두 가지 정보를 줬는데, 자, 2,1이라는 얘기에서 뭘 줬냐면은 f2가 1이야 라는 얘기를 하나 던져준 거고, 자, x값 2일 때의 기울기가 미분값이라고 그랬어.
네. 네.
그래서 f'2가 마이야 라고 하는 거 하나 던져준 거야.
네.
자, 그러고 난 다음에 요거 아까 간단하게 해줬지. 아, 요번에는 로피탈 이용해서 바로 갈게 그냥.
네.
limit h를 가지고 제로로 갈 때, 자, 얘 미분하면은 1이지.
네.
얘를 미분할 거야. 자, f''의 2-5h에다가 요 안에 거를 한 번 더 미분해야 돼.
네. 네.
그래서 마이너스 5가 나온다.
네.
그 다음에 빼기에다가 f' 2 플러스 3h 나오고 안에 거 한 번 더 미분하니까 3이란 것이 나와.
네.
자, 그러면은 이제 h에다 0을 집어넣어. 그럼 마이너스 5f prime 2, 그 다음에 마이너스 3f prime 2 나오지.
네.
그러면은 마이너스 8f prime 2가 나오는데 얘가 아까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너는 16. 이렇게 바로 갖고 나오면 돼.
네.
상당히 짧아진 거지.
네.
자, 6번 얘기로 가는데 다음에서 x equal 여기에서 미분계수를 구하여라 라고 돼 있는데, 지금 여기 x에 3 집어넣으면은 여기가 0 되지.
네.
그럼 여기다 0이라 해야 된다.
네.
그럼 3-6에서 우선적으로 f3이 2라는 거 하나 들고 온 거고, 여기도 마찬가지야.
네.
그래서 g3이 1이라는 걸 들고 온 거야.
네.
그 다음에 분모를 미분해. 1 나오지?
네.
분자를 미분하면 f'(x지?
네.
거기다 3 집어넣어. 그러니까 f'3이 얼마냐면은 1이다.
네.
그 다음에 g'3이 똑같이 가면은 2가 나온다.
네.
됐어? 그러니까 우리는 막 정리를 하는 동안에 1, 2에 해당되는 아이들은 쳐다보고 그러면서 저 네 가지를 그냥 바로 갖고 나오는 거야.
네.
자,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서 미분계수니까 얘를 가지고 미분하라는 얘기야.
네.
그럼 y prime은 곱의 미분이니까 앞에 거 먼저 미분을 하고 그 다음에 뒤에 거를 미분을 한다. 그리고 x에다 3 집어넣어서 미분계수를 찾으래.
네.
그러니까 여기가 f'3 그 다음에 g3 플러스 f3 g'3을 구하라는 얘기야.
네.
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1 나왔고 여기가 1 나왔으니까 1 나올 거고 얘가 2 나오고 얘가 2 나왔으니까 4가 나와서 너는 5가 나온다. 이렇게 갖고 온 거야.
네.
그치? 자, 좀 줄일 수 있는 건 최대한 좀 줄이면서 가.
네.
자, 요 문제.
두 가지의 풀이법이 있는데, 자, 3-7. 자, x 요거를 갖다가 넘겨. 그러면은 fx가 x제곱 플러스 1에다가 x5제곱 플러스 x 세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나오는데, 지금 분모가 얼마를 집어넣으면 여기 나오냐?
네.
근데 이걸 지금 f prime을 하래. 가능해? F prime을 구할 수 있어? 니네 몫의 미분 배웠어?
네.
나누기잖아.
아,
이게 몫의 미분이란 말이야.
아, 아니요.
그럼 이걸 배웠냐? 배운 적이 없어 우리는.
네.
그치?
네.
그러면은 이렇게 못 가. 왜? 미적분에서 배울 거니까.
아,
그러면 우선적으로 x에다 1 집어넣어.
네.
자, 1이란 것을 집어넣었더니 2f1 요게 4가 나오지.
4,
그럼 f1이 얼마?
2, 네.
2가 나온 거야. 자, 그리고 난 다음에 그냥 미분해, 양변을. 요거는 그러면 이 다항식과 이 다항식의 곱이잖아.
네.
그러니까 미분을 하면 우선 앞에 거 미분하면은 2x의 fx 하나 나올 거고, 그 다음 뒤에 거를 미분하면은 x제곱 플러스 1에 f prime 1이 x가 나온다.
네. 네.
그리고 요거를 미분하니까는 5x 4제곱에 플러스 3x 제곱에 플러스 1 나온다.
네.
자, 그러고 난 다음에 x 요거 f prime 1이니까 x에다 1 집어넣네.
네.
그러면은 2f1 플러스 2f prime 1, 그러면은 요거 다 1 집어넣어 봤더니 9가 나오지.
네.
아, 근데 얘가 아까 2라고 했네.
네.
그러면은 여기가 4가 될 테니까는 2f prime 1은 5.
5,
그러면 f prime 1은 2분의 5가 나온다.
2분의 1.
이렇게 그냥 바로 가지고 오시면 돼요.
네.
자, 그 다음에 요 문제 3-9번. 3-9번은 문제를 처음 봤을 때 도대체 이게 뭐야 씨. 그렇게 될 거야. 자, 그런데 기역번에서 A분의 FA라고 돼 있지.
네.
여기에 숨어있는 놈이 있어. 마이너스 제로에 마이너스 F0라는 거야.
네.
그럼 이게 뜻하는 게 무슨 얘기일까? 수투에서 분수가 나오면 기울기야.
아,
그러면 어디? 0,0에서 0,F0에서
네.
A, FA의 기울기 아니야?
네.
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.
네.
그러니까 기역에서 나타내는 게 첫 번째가 요 기울기를 물어본 거예요. 요 기울기.
그러면은 뒤에 b분의 fb는 이 기울기를 물어본 거야.
네.
네.
어느 게 더 크게?
이거.
당연히 이거. 그치? <laughs> 앞에 게 더 큰 거야.
네.
그 다음에 니은 얘기는 b-a 양수니?
네.
넘겨. 그러면은 b-a분의 fb-fa지.
네.
그럼 이 얘기는 b, fb에서 a, fa의 기울기야.
네.
네.
그러면 이렇게 생긴 거지. 이렇게 생긴 거지, 이렇게.
네.
그러면 얘 양수였기 때문에 넘어가면은 부등호 방향 바뀌어?
아니요.
안 바뀌어. 그러면 이거 양수니까는 이게 0보다 큰 거 아니니?
네.
그럼 니은은 맞다는 얘기지.
네.
응. 자, 그 다음에 디귿은 그 지점에서의 기울기를 얘기해줘. 그럼 A 지점에서의 기울기는 요거를 나타낸다.
네.
B 지점에서의 기울기는 이거다.
네.
어느 게 더 커?
네.
이거?
더 세워진 거.
네.
기울기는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더 세워지잖아. 그치?
네.
그러니까 얘지, 얘.
네. 근데 노란 색깔이
이게 기하학적 의미로 뭐야? x equal a에서의 기울기였잖아.
네.
그러니까 x equal a에서의 기울기, x equal b에서의 기울기. 어디가 더 세워졌냐 이거지.
아, 네.
그거를 물어본다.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점수 주는 부분이거든? 점수 주는 부분인데 뜻을 몰라가지고 못 푼다. 배점이 높아, 일부러. 자, 그 얘기를 해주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3-10번. 자, 도함수의 정리를 이용해서 다음에 도함수를 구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요.
네.
그러면 도함수 정리를 이용하셔야 돼.
네.
어떻게 가야 되냐면은 f'x가 limit 취해서 h를 가지고 0으로 갈 때 h에다가 f의 x 플러스 h에다가 마이너스 fx 갖고 와가지고 지금 저게 fx의 제곱이니까 여기가 얘네들이 들어가서 제곱이 된다고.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. 그런데 솔직히 이거 객관식 문제지, 단답형 문제지, 서술형은 아니야. 그래서 첫 번째가 나타내는 건 뭐냐면 합성함수의 미분이야. 그래서 그냥 합성함수의 미분으로 바로 가시면 돼요. y prime이 전체 덩어리를 먼저 미분하니까 fx, 자, 이것의 제곱을 미분하면은 2배의 fx지.
네.
그리고 안에 있는 덩어리를 한 번 더 미분하라고. f'x.
네.
됐어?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고. 자, 2번도 합성함수인데 루트는 몇 분의 몇 제곱?
2분의
2분의 1제곱이야.
네.
그럼 얘를 가지고 미분을 하면은 지수가 앞으로 나가면서 한 차수 떨군다 그랬죠.
네.
그리고 아래에 있는 걸 한 번 더 미분할 거라고. 그럼 여기 마이너스 제곱이잖아.
네.
마이너스 제곱이니까 어떻게 돼?
역수.
역수 될 거야. 그리고 2분의 1제곱이야.
그렇지.
그러면 2루트 fx 분의 얘가 분자로 가지?
네. 네.
f prime x라는 아이야.
네.
나중에 미적에서도 쓸 거고 앞으로도 계속 많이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잘 기억하시고 요 정도로 해가지고 3-10이 끝납니다. 자, 빨리 정리해 주시고요.
네.